도 또 해드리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또 귀한 또 사역하시는데 또 어려움이 없으시도록 또 물질로도 함께 저희가 또 기도로도 함께 어, 섬길 수 있으면 너무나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 시간에는 우리 또 네, 어, 내일 나가죠. 네. <laughs> 우리 또 여덟 명의 청소년들과 또 두 분의 또 전도사님 쌤 분들이 함께 나가고 이렇게 실제로 나가게 되는데 우리 이들을 향해서 함께 또 축복하고 싶습니다. 우리 앞자리로 이렇게 다 나오면 좋겠어요. 우리 선교팀 예, 나와서 한마디씩 할 거예요. <laughs> 네, 나와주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예, 우리 청소년들 통해 하나님께서 하나님 통해 메마른 땅에 나게 하시기를 가난한 영혼 목마른 영혼 당신을 통해 주 사랑 알기 원하네. 네, 우리 어, 우리 지에스엠부터 우리 한번 어, 가, 이렇게 가지는 못하지만 너무나 그동안 함께했던 그 마음의 소감을 말씀해 주시고 그 다음에 승하쌤으로 해서 이렇게 갔다가 용미 전도사님이 마지막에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제가 사월 이십일 주일부터 교사로 부름을 받아서 아이들과 함께 선교 모임을 시작했어요. 정말 이렇게 나가는 날이 오네요. 그래서 삼 개월 동안 함께 선교를 정말 한 발 한 발 준비를 했거든요. 정말 땅을 품고 기도하는 게 무엇인지, 영혼을 품고 기도하는 게 무엇인지. 근데 먼저 정말 아이들의 변화를 제가 직접 많이 피부로 마음으로 너무 많이 와닿아서 너무나 은혜였어요. 그 모든 선교 과정을 함께 잘 완수해서 너무나 기특하고 대견합니다. 정말 끝까지 중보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고 관심 가져주신 우리 라이드처치 성도님들에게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저는 남아서 계속 중보를 하지만 이 아이들이 이제 그 인도네시아 말랑 땅을 밟게 될 텐데요. 정말 승리하고 올 수 있도록 계속 기도하고 또 정말 하나님 깊이 만나고 왔으면 좋겠습니다. 네, 만남을 위해서 저도 계속 기도하겠습니다.
아, 네. 어, 저는 지금 어, 아이들을 데리고 현지를 가는 것보다 여기 서 있는 게 더 떨리는 것 같아요. <laughs> 어, 제가 그동안 아이들이랑 같이 이제 선교를 하면서 음, 어떤 은혜가 있었는지 좀 돌이켜 봤는데, 어, 우리 아이들이 처음으로 음, 음, 불편한 순종들을 참 많이 했었어야 됐었어요. 그랬는데 음, 뭐 아이들뿐만 아니라 저 역시도 그랬고 가장 많이 했던 말들이 아, 이것까지 해야 되나요? 꼭 해야 되나요? 뭐 이런 말들이 정말 많았는데 그 과정에서 하나님이 결코 그 불편한 첫 마음으로 두지 않으시고 그 불편한 순종도 해보게도 하시고 여전히 그 불편한 순종을 왜 해야 되는지 음, 기도하고 씨름하게 하시는 그런 아이들도 있고 또 그 과정들을 잘 겪고 나서 어, 기쁨들을 조금씩 맛봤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 저희 말랑 친구들이 음, 이번 선교를 시작으로 음, 하나님 안에서 불편하지만 쉬운 선택을 하는 게 아니라 음, 하나님 안에서 옳은 선택과 믿음의 선택들을 하고 그리고 저희 말랑팀 그 말씀 주제처럼 여호와께 기쁨이 되는 우리 아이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기도해 주셔서 감사하고 잘 다녀오겠습니다. 잘 다녀. 이름만 말.
그 비행기 추락 안 당하게.
안 다치고 돌아오게 기도해 주세요. 안, 다, 안, 안 다치고 돌아오게 기도해 주세요.
하나님 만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세요.
애들이랑 같이 신나게 예배하고 놀 수 있게 어, 해주세요.
다치지 않고 안전하게 다녀올 수 있도록.
부디 부디 살아서 돌아올 수 있도록.
어, 저희 어머니가 하나님을 되게 좋아하시는데 저도 이번 선교 갔다 와가지고 어머니처럼 될 수 있도록.
예, 어, 어떻게 보면은 짧고 어떻게 보면 긴 시간인데 어, 이 시간 동안 적응 잘 해가지고 어, 잘 돌아올 수 있게 해주세요.
어, 참 진짜 할 얘기가 너무 많은데 어, 그건 이제 다음에 돌아와서 보고 예배 때 좀 자세한 이야기는 하는 걸로 하고요. 어, 오늘 진짜 울지 않기로 다짐해서 차분하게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그 저희 말씀처럼 그 승하쌤이 말씀하신 것처럼 진짜 하나님을 어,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만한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아이들이 되었으면 좋겠고, 제가 지금 선율이를 키우고 있잖아요. 근데 그 육아 해보신 분들이 그런 말씀을 아, 진짜 많이 하셨어요. 이렇게 지금 이, 이 사진 많이 찍어놔라, 동영상 많이 찍어놓으라고. 돌아가서면 이제 백구십구 일은 안 오고, 어제 제가 애기 데리고 초코 머핀으로 이백 일 촬영을 했거든요. 근데 그 사진을 보면서 제가 어제 밤에 새벽에 그 얘들 생각이 많이 났어요. 그래서 저는 그때 이제 제가 하나만 얘기하면은 어 실명을 뭐 아니 소명이를 제가 두고 기도를 하다가 어 그 아, 네, 소명이를 두고 기도하다가 아, 저, 저 안 올라오게 찾아왔어요. 그 일하실 것을 확실하, 아, 일하실 것임을 확신하는 마음을 제가 소명이 기도를 하다가 받았어요. 그런 마음을. 그래서 물론 다 포함된 얘기겠지만 어, 그때부터 하나님께서 일하실 것이라는 확신이 들어온 순간부터 선율이 그 이백 일 사진을 보는데 그게 오버랩이 되면서 아, 이 모습이 이제 우리가 못 볼 수도 있지 않은 모습, 못 볼 수도 있는 모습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확신이 들었어요. 지금 와서 이렇게 기도 제목 하나 얘기하는 것도 어려운 애들인데 어느 언젠가는 지들이 더 많이 얘기하는 날도 올 수, 올 수 있을 것 같고, 막 이런저런 기도 제목들을 막 내기 시작하면서 이제 이렇게 열 명이 얘기하는데 막 삼십 분이 걸리는 막 이제 이런 시간들이 올, 오지 않을까? 막 이런 기대도 되고, 안전하게 돌아오는 거 저는 더 욕심내서 진짜 하나님 만나가지고 우리 말라기 그 삼 장 말씀처럼 예배가 회복되고, 제가 처음에 나와서 제가 얘기했던 것처럼 이 애들을 이 예배하는 모습을 통해서 우리 라이드처치 예배가 회복되는 일들이 일어났으면 좋겠고, 여러분들이 이제 이 애들을 통해서 도전 받으실 날이 올 거예요. 그래서 그걸 제가 기대하면서 기도하고 있고, 어, 보고 예배 때 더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팔월 둘째 주 기대합니다. 그때 뭐 보고 대회 예배를 뭐 두 시까지 해도 되고요. 뭐 세 시까지 해도 되고, 네, 이렇게 <laughs> 기대하겠습니다. 네, 우리, 우리 학생들, 우리 또, 어, 전도사님, 선생님들 위해서 네, 우리 함께 같이 기도하실 분은 나와주셔서, 우리 또 알케이 팀들도 너무나 또 와주셔서 감사한데 또 함께, 어, 또 중보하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할 때 나오셔서 우리 또 함께 같이 우리 아이들 위해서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들의 삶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께서 함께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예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함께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 감사합니다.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주님 함께해 주시기 감사합니다. 하나님 붙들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붙들어 주시기 감사합니다. 아, 지금 얘네들.
사랑의 하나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아버지, 우리, 우리 청소년들이 인도네시아 말랑 가운데 선교지를 떠납니다. 주님, 지금은 간, 출발하는 시간이 오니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그 땅 가운데 주님의 복음을 선포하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이곳에서 배우고 익힌 전도사님과 선생님과의 그 귀한 시간들을 말씀과 기도로 찬양으로 세워, 채우셨습니다. 그 채운 가운데에서, 그 말랑 땅 가운데에서도 그 채운 모든 것들을 복음 전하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 땅 가운데 선교지에서 모든 일정들을 잘 마치고 돌아올 수 있는 시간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고맙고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네, 돌아오는 날까지 정말 하나님을 깊이 경험하고 안전하게 돌아오도록 우리 계속 박수로 또 응원하면 좋겠습니다. 네, 우리 또 한나는.